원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유도해 보겠습니다. 기하학적인 방법을 써봅시다. 원의 두 반지름을 등변으로 하는 이등변 삼각형들의 넓이의 합은 n개의 부채꼴로 등분하고 그에 내접하는 이등변 삼각형들의 합을 구하면 합 S는 이분의 n r제곱 사인 n분의 이 파이, 여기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사인 n분의 이 파이는 n분의 이 파이로 접근합니다. 그러므로 S는 이분의 파이 r제곱 곱하기 n분의 이 파이는 파이 r 제곱으로 원의 넓이 공식이 유도되었습니다. 각도의 단위로서 라디안 코드로 쓰면 삼백육십 도는 이 파이 라디안입니다.